롯데팬 여러분들 오랫동안 기다리셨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롯데 자이언츠 구단의 오피셜 발표가 나왔습니다. 외국인 선수 3명 계약 소식 동시 발표가 나왔는데요. 자, 일단 예상했던 대로 빅터 레이스 선수 재계약 마쳤고요. 자, 그런데 이번 스토브리그 가장 중요한 하이라이트가 또 외국인 원투펀치 구성 아니겠습니까? 새로운 두 외국인 선발 투수들의 영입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자, 일단 엘빈 로드리게스 그리고 제레미 비슬리 두 선수 다 100만 달러 조건으로 계약을 마쳤다라는 소식이 들려왔는데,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엘빈 로드리게스 선수가 어떤 선수이고 그리고 또 이 선수의 장점과 단점이 무엇인지 여러분들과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로드리게스 선수는요 98년생입니다. 나이가 어린 편이고요. 이제 막 전성기에 들어서는, 그리고 한때 유망주로도 평가받았던 선수였고요. 그리고 한 가지 재밌는 부분은 일본 프로야구 경험이 있다라는 점입니다. 물론 일본에서 뛸 때는 선발 투수가 아니라 불펜 투수로 뛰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일본에서의 경험, 코디 폰세 또한 일본을 먼저 찍고 와이스 같은 경우에는 대만 야구를 경험하고, 일단 일본 야구 경험은 뭐 플러스 요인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일단 키가 193이고요. 그리고 도미니카 공화국 출신입니다. 메이저리그 경험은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만은 뭐 15경기 그리고 뭐 선발 경험도 어느 정도 있고요. 자, 그리고 트리플 A에서는 13승 7패 평균 자책점 4.65. 올 시즌 같은 경우에는 아주 뭐 전형적인 4A 메이저리그와 트리플 A를 오가는 그러한 시즌을 보내다 보니 올 시즌 기록을 보니까는 트리플 A 팀도 무려 3팀에서 뛰었고요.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일본에서의 기록은요 2승 6패 그리고 평균 자책점 2.77을 기록했습니다. 일단 나이가 어린 선수이기 때문에 이 선수의 upside 또는 뭐 포텐을 보고 롯데 자이언츠가 영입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보여지는데, 자, 일단 이 선수의 장점은요 투구폼이 안정적입니다. 메이저리그 쪽 scouting report를 보더라도 군더더기가 없고 깔끔한 투구폼, 그리고 팔 스윙이 간결하면서 원래 좀 로드리게스 선수처럼 키가 큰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투구폼이 좀 크고 투구폼이 좀 크다 보면은 여기저기서 좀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 로드리게스 선수의 투구폼은 상당히 간결하다라는 점을 저도 확인할 수 있었고요. 공을 빼는 모습을 보면은 한화 이글스의 정우주 선수처럼 안으로 끌고 와서 그리고 릴리즈 포인트로 끌고 가는 듯한 그러한 느낌. 일단 안정적인 투구폼을 갖고 있다 보니 command 자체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선발 투수 경험이 어느 정도 있는 선수이다 보니 구종도 다양하고요. 빠른 공, 커브, 커터, 스위퍼 그리고 체인지업도 가끔 던지기는 합니다만은 일단 올 시즌 같은 경우에는 커브를 상당히 많이 던졌고요. ABS 존의 커브, 여러분들 이 콤비네이션 다들 알고 계시죠? ABS 존에 약간 묻히는, 떨어지면서 살짝 걸치는 좋은 커브, 그리고 커브를 상당히 많이 던지는 투수이다 보니 ABS 존 시대에 어떻게 보면 딱 맞는 투수다라고 롯데 자이언츠가 평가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일단 빠른 공의 평균 구속은요 151, 최고 구속이 아니라 평균 구속입니다. 그리고 전체 볼배합의 46%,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던 커브 같은 경우에는 21% 정도 차지하고 있고 평균 구속 126, 빠른 공과 커브의 구속차 엄청나게 많이 나고 있죠. 그리고 커터도 많이 던지는 편인데 일단 평균 구속이 141이고요. 전체 볼 배합의 17%를 차지합니다. 커터도 그렇고 그리고 커브도 그렇고 좌타자들을 상대로 백도성으로도 잘 던지고요. 일단 로드리게스 선수의 장점은 스트라이크 존을 넓게 활용할 수 있다라는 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command가 좋은 편이다 보니 한쪽 존에 치우치는 것이 아니라 몸쪽, 바깥쪽, 위, 아래, 그리고 커터나 커브 같은 경우에는 backdoor로도 던지고 front door로도 던지고 그리고 떨어지는 커브, 그리고 휘어져 나가는 스위퍼까지, 그리고 한때 체인지업을 또 많이 던졌던 투수이기도 하거든요. 뭐 올 시즌 기록을 보니까는 체인지업은 거의 던지지 않았습니다만은 체인지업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빼앗는 느낌의 체인지업보다는 약간 투심 패스트볼 느낌으로 구속이 80마일 중반대 정도 나오더라고요. 일단 KBO 리그에서도 체인지업을 많이 던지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결국에는 빠른 공, 안정적인 제구력, 넓게 활용하는 스트라이크 존, 그리고 ABS 존에 딱 맞는 느린 커브, 그리고 좌우 코너웍을 활용할 수 있는 커터, 이러한 느낌으로 KBO 리그 타자들을 공략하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로드리게스 선수의 커브 같은 경우에는 1시에서 한 7시 방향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스위퍼 같은 경우에는 2시에서 8시 방향, 우타자들을 상대로는 확실히 장점이 보이는 투수이긴 합니다만은 남겨진 숙제가 결국에는 KBO 리그 좌타자들을 상대로 로드리게스 선수가 어떤 투구 패턴을 가져가느냐, 그리고 컨택 능력이 상당히 좋은 KBO 리그 타자들이 로드리게스 선수의 빠른 공에 어떻게 대처하느냐, 여기에 성공 여부가 달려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올 시즌 정말 외국인 선수들 때문에 롯데 자이언츠 팬 여러분들이 스트레스 엄청나게 많이 받으셨는데 엘빈 로드리게스 선수 정말 1선발 다운 피칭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자, 여러분들의 의견 궁금하니까는요 밑에 댓글란에 올려주시고요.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DKTV는 오늘 저녁 10시 반에 야구상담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Je t'aime. Mi corazón. Dump from the jump. Up top when I speak, all cap with the speech till they caught up in the rapture. I'm so out of line with the phrase game. Let's take a break, been a